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. 오늘은 25년도 2월 12일 수요일입니다. 현재 시각은 저녁 6시에서 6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충남 서산의 태안가의 가로림만 수역의 작은 어촌 포구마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맨날 이렇게 저녁이나 점심이나 아침에 산책 나와서 이렇게 보여드렸던 장소 중에 한 곳인데요. 오늘은 아침에 날씨가 계속 흐렸습니다. 날씨가 흐린 가운데 저녁 때 되더니 안개가 더 많이 내렸어요. 운전할 때 오늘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이 이제 3월 12일인데 3월 20일이 춘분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춘분이요. 춘분인데 춘분일 때 이제 비로소 봄이 진정으로 이제 물리적으로 봄이 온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바닷물이 이렇게 지금 빠져나간 지 얼마 안 된 자국이 보이죠? 여기 몽돌이 이제 젖어 있습니다. 오늘은 물때가 아마 16시경쯤에가 아마 물이 가장 많이 들어왔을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지금 물 빠져나간 지 이제 한 2시간 정도 되어가고 있다 보니까 오늘 제법 만조 수위가 그래도 좀 높았던 것 같아요. 예. 갈매기들이 이렇게 지금 요란하게 울어대고 있고요. 저기 보이는 배 두 척이 원래 있는 건데 안 보이네요. 너무 안개가 자욱해 가지고요. 원래 지금 시간대면은 해가 이 수평선에서 한 30도, 15도 정도에 원래 있어야 됩니다. 이 정도의 해가 있어야 되는데 해가 지금 없습니다. 여기 이렇게 부장교에 이렇게 지금 배들이 이렇게 정박해 있고요. 자욱한 안개, 자욱한 안개. 안개가 원래 회색인데 이게 지금 색상이 이렇게밖에 표현이 안 되는 모양입니다. 약간 하늘색기가 나는데 하늘색 분위기는 아닙니다. 카메라가 하늘색으로 이렇게 잡는 이유는 아마 그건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각이 저녁 때라 이쪽에가 원래 해가 지금 있잖아요. 근데 안개 때문에 안 보이는데 해의 그 햇살이 간섭이 통해 가지고 이렇게 지금 잡히는 모양이에요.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안개가 살짝 비슷하기는 한데 얘는 조금 빨갛고, 예. 지금 노을기가 약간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노을기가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황사한 모습이 약간 나타나기도 하는 것 같아요. 어떤 현장의 모습은 여기 회색, 짙은 회색입니다. 짙은 회색. 예. 그래도 뭐 카메라상으로 이렇게 아주 또 예쁘게 파란색도 아니고 하늘색도 아니고 오묘한 안개의 영향을 받아 가지고 이런 색깔이 나오니까 이것도 뭐 좋습니다.
안개가 자욱한 가로림만 서산과 태안의 바닷가 풍경. 이것도 왔으니까 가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이렇게, 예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. 예쁘죠? 예, 요 색깔에서 조금 진합니다. 예, 지금 안개 내린 모습은. 예. 예, 아, 예, 딱 거의 한 이 정도 색깔인데 요거보다 조금 더 회색인데. 예, 그래서 이렇게 예, 요 색깔이 이제 노출을 잡으면 이렇게 잡히는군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보니까 현장의 모습 색깔을 똑같이 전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잘 안 되네요. 예, 안개하고 저녁 시간대 노을기가 섞여 가지고 이렇게 카메라상으로 이렇게 잡히는 모양입니다. 지금. 그래도 뭐 나름대로 색상은 예쁘네요. 오묘한 색상, 아주 오묘한 색상. 아, 좋다. 야, 색상이 너무 예쁘네 이거. 색상이 너무 예뻐 가지고 이거 화면에 계속 담아야 될 것 같은데요. 네. 아, 기가 막히다 색상. 야, 25년도 3월 12일 저녁 6시 반에서 7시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점, 안개가 자욱하게 내렸는데 필터를 안 썼는데 이렇게 지금 이거 하여튼 뭐 형용할 수 없는 색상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. 그 영향은 태양의 지금 노을과 안개의 회백색이 섞여 가지고 이렇게 지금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핸드폰 상으로요. 이야, 감사합니다. 여기를 그러면 가로로 한번 담아 봐야 되겠네요. 색깔이 어떻게 나오나?